안녕하세요 선생님.
어, 네, 안녕하세요.
해결해 주셔야 할 중요한 과제가 있습니다.
아, 이번엔 또 뭔가요?
아, 우리 메루치들이 삼시세끼 잘 먹고 운동해야 하는 건 잘 알겠습니다.
그렇죠. 뭐 그러면 된 거 아닌가요?
선생님이 팔 년 동안 지겹도록 말씀해 주셔서 이제 다들 조금은 메루치를 탈출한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좀 문제가 좀 있어요.
무슨 문제인가요?
아, 삼, 사 킬로그램 정도는 체중이 늘어났는데 그 이후로는 체중이 안 늘어난다고 합니다. 메루치에서 발 하나만 좀 뺀 그 정도?
아, 근데 뭐 저도 그런 적이 있긴 있습니다. 저도 오십오 킬로그램 메루치에서 한 칠십 킬로그램까지는 뭐 새끼 밥만 잘 먹어도 잘 늘었는데 그 이후에는 한 사 년 동안 운동도 식단도 나름 열심히 하는데 체중이 안 늘어난 적이 있어요.
와, 한 칠십 킬로그램면 거기서 한 이십이 킬로그램를 더 늘리신 건데 좀 어떻게 해결하신 건가요?
이게 크게 보면 세 가지가 있어요. 이 세 가지가 그 사 년의 정체를 해결해준 가장 중요한 요인들이었습니다. 근데 이게 좀 의아해하실 수도 있어서 좀 오래 설명해야 될 것 같은데 괜찮으실까요?
물론이죠. 시작해 주십시오.
제가 가장 먼저 바꾼 거는 운동량이었습니다. 오히려 이 과한 운동량이 문제가 되었었거든요.
운동은 뭐 많이 할수록 좀 더 좋은 거 아닌가요?
근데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. 제가 이거는 감히 장담컨대 우리 메루치 분들이라면 한 부위당 일주일에 한 이십사 세트 이상은 사실 의미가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.
한 부위당 이십사 세트라는 건 좀 무슨 뜻일까요?
우리가 헬스를 하면은 부위별로 운동이 나눠지잖아요. 뭐 가슴 운동, 등 운동, 하체 운동, 뭐 팔 운동, 어깨 운동 이렇게 다섯 부위가 대표적입니다. 근데 이 각 부위당 일주일에 총 운동한 운동량이 이십사 세트를 넘지 않는 게 좋다는 것이죠.
음, 그럼 메루치 한 명이 월요일에 가슴 운동을 십오 세트 하고 목요일에 다시 십오 세트를 해서 총 삼십 세트를 했다면 이십사 세트를 넘기니까 오히려 안 좋다는 것인가요?
어, 맞습니다. 저도 그 당시에 가장 유행했던 고볼륨 훈련을 했거든요. 일주일에 부위당 거의 삼십 세트 정도는 한 것 같은데 이게 오히려 운동량을 한 부위당 이십 세트 이하로 줄이니까 이 피곤함도 덜하고 근육량도 잘 성장하더라고요.
이게 메루치라서 체력이 좀 약해서 그런 걸까요?
그것도 정확합니다. 이게 절대적인 이 근육이 있죠. 이 근육의 부피가 이 작은 마른 사람들은 한 번에 할 수 있는 운동량이 상당히 제한되거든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체급이 훨씬 더 높은 사람들의 이 루틴을 따라한다면 이 마른 사람들한테는 오히려 좀 독이 될 수도 있겠죠.
선생님, 그런데 혹시 뭐 근거가 될 만한 게 좀 있을까요?
제가 예전에 책으로 마른 사람들의 운동 가이드를 집필했을 때 그 엠알브이라는 개념을 쓴 게 있어요. 이 엠알브이는 회복 가능한 운동량, 즉 세트수라는 뜻인데 제가 직접 경험한 것과 그리고 실제 메루치 분들을 테스트해본 결과 이 적정 운동량은 단 한 부위당 일주일에 이십에서 한 이십사 세트 이하였습니다. 그리고 재밌는 게 있어요. 최근에 약물을 사용하지 않는 내추럴 보디빌더들의 운동량을 분석한 논문이 나왔습니다. 이 내추럴의 정점에 다다른 보디빌더들도 공통적으로 이 부위당 일주일에 이십사 세트 이하로 운동하는 걸 선호한다고 합니다. 근데 우리 메루치 분들이 그 이상으로 운동을 하는 거는 <laughs> 사실 참 어렵지 않을까요?
아, 그렇군요. 그럼 다음 팁은 또 뭐가 있을까요?
야, 요것도 필요합니다. 이게 무조건 많이 먹으려는 이 강박을 내려놓으니까 체중이 늘어났습니다.
많이 먹어야지 메루치들이 살찌는 건데 왜 그렇죠?
뭐 그렇긴 하죠. 많이 먹어야지 살찌는 거는 맞습니다만 꼭 그렇지만도 않아요. 해외판 메루치 양식장인 보니트 비스틀리에서도요, 마른 사람들에게만 발생하는 그 reverse bulking이라는 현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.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체중이 늘어날 것 같지만 이 선천적인 저체중인들한테 이걸 적용했을 땐 그렇지 않았다고 합니다. 이런 마른 사람들을 hard gainer라고 말을 하는데 어, 특정 이상의 칼로리를 섭취하면 이 신진대사가 증가해서 잉여의 칼로리 대부분을 태워버린다는 것이죠.
아, 좀 어려운데 쉽게 <laughs> 설명 좀.
좀 어렵긴 하죠.
<laughs> 예.
이게 쉽게 설명드리면, 즉 한 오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시는 메루치 분이 한 천오백 칼로리 정도를 먹고 있어요. 그런데 살을 찌고 싶어서 한 천오백에서 두 배인 삼천 칼로리를 먹었다고 칩시다. 그러면 몇 킬로 정도 늘어날 것 같아요, 이 사람이?
뭐 한 두 배는 먹었으니까 한 십 킬로그램 정도는 늘지 않았을까요?
이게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. 이렇게 먹으면 한 삼에서 사 주차까지는 체중이 잘 늘어나요. 한 삼, 사 킬로그램 이상 체중도 늘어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이후에는 이 삼천 칼로리의 몸이 무섭게 적응해버려가지고 전혀 체중이 늘어나지 않게 됩니다. 아, 그리고 이 고칼로리 섭취에 지쳐서 이 섭취량을 다시 줄이게 된다면은
어, 줄이면 뭐 어떻게 되죠?
무서운 건데 이게 체중이랑 근육이 이전 오십 킬로그램보다 더 빠지게 될 수도 있어요.
어, 그, 그럼 어떻게 늘려야 하는 걸까요?
만약에 원래 먹던 양이 천오백 칼로리라면 한 오백 칼로리 정도만 늘려서 이천 칼로리 정도만 먹고요. 그렇게 두세 달 정도 지나서 이천 칼로리에 몸이 적응을 하게 되면은 다시 칼로리를 한 삼백에서 오백 정도 늘리고 두세 달 뒤에 칼로리를 또 늘리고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천천히 늘리는 게 사실상 그게 정답입니다.
그럼 지금 지나치게 많이 먹고 있어서 reverse bulking에 직면한 그런 메루치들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?
아, 이런 경우는 진짜 전문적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 칼로리 리셋 또는 대사량 리셋을 해주셔야 합니다. 이거는 내용이 좀 길기 때문에 제가 따로 영상을 첨부해 놓도록 할게요.
네, 감사합니다. 그럼 지나친 운동량, 지나친 섭취량이 문제가 된다는 건지 뭐 알겠습니다. 마지막 또 한 가지 팁이 또 있을까요?
기록입니다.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.
어, 기, 기록은 좀 당연한 것 같은데 뭐 다른 부분이 좀 있을까요?
근데 사실 이게 쉬우면서 어려운 게 기록이거든요. 매일 아침에 공복 체중이랑 뭐 칼로리를 기록하는 게 기본입니다. 체중을 늘릴 때는. 이 기록된 데이터만 있어도 내가 뭐 때문에 체중이 늘어나지 않은지 또는 너무 빠르게 늘어나서 이게 살컵이 되는 게 아닌지 그런 걸 피드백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런데 이것만 기록하시는 게 아니에요. 이것뿐만 아니라 알피이라는 그 운동 자각도를 기록하게 되면서 제 벌크업 인생에 상당히 큰 변곡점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.
알피, 어, 좀 들어봤던 것 같은데 뭐가 중요한 걸까요?
예전에도 설명을 뭐 몇 번 드린 적이 있긴 해요. 이 알피는요, 이 매 세트마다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이 힘듦을 수치화시키는 건데 개념을 익히는 게 조금 어렵긴 합니다만 이걸 잘만 활용을 한다면 이 프로그램을 상당히 과학적이고 전략적으로 짤 수가 있어요. 자, 그럼 예를 들어서 볼게요. 자, 피디님이 벤치프레스를 했다고 칩시다. 벤치프레스를 상당히 쉽게 여유가 굉장히 많게 끝난 날이 있을 거고요. 또는 반대로 굉장히 힘들게 끝난 날이 있을 겁니다. 이 둘 상황에서 어느 상황에서 운동 강도를 좀 쉽게 늘릴 수 있을 것 같아요?
뭐 물론 쉽게 했을 때가 아닐까요?
그렇죠. 근데 우리가 운동 기록을 할 때 이 무게랑 횟수는 기록하지만 그 운동이 얼마나 힘들었는지는 기록을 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전 운동의 피로도가 어땠는지 순전히 이 기억에만 의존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만으로 점진적 과부하를 하기엔 효과적으로 운동 강도를 올리지 못하고 당연히 체중이 안 늘어날 수밖에 없죠.
아, 그럼 어떻게 활용하면 될까요?
이 알피이란 개념은요, 몇 세트마다 몇 개 정도 여유가 있는지를 나타내는 척도입니다. 이게 일부터 십까지고요. 보통 칠에서 한 십 정도 사이를 활용하고 있거든요. 알피이가 십이면은 아, 절대 못하겠다, 이번 세트는 실패 지점. 알피이 구면은 아, 한 개 정도는 정확한 자세랑 정확한 속도로 완전히 보수적으로 한 개를 더할 수 있고, 알피이가 칠이면은 보수적으로 세 개 정도는 더할 수 있을 것 같은 운동 강도 또는 피로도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죠. 만약에 피디님이 지난 운동에 벤치프레스의 평균 알피이, 운동 힘든 정도가 구 점 오라면은 상당히 힘들게 끝난 거거든요. 그렇다면 다음에 운동 강도를 조금만 늘리면은 점진적 과부하가 잘 되는 겁니다. 또 반대로 지난 운동이 알피이가 팔 정도로 좀 무난하게 끝났어요, 운동 강도가. 그러면 안정적으로 운동 강도를 좀 올릴 수가 있으니까 많이 올릴 수가 있게 되는 거겠죠. 이게 상당히 간단한 개념인데 활용하기가 좋습니다. 여러분들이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중량 횟수를 기록하면서 매 세트마다 알피이를 기록하면 내가 어느 정도 회복을 할 수 있는지, 그 다음 프로그램을 어느 정도로 짜는 게 가장 전략적이고 과학적인지 본인만의 틀이 잡혀요. 이 알피이 활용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추가 영상을 좀 첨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우리 메루치 분들이 덕분에 살을 찌울 수 있을 것 같네요.
네, 제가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가 한 삼십칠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벌크업 하면서 가장 제 벌크업 인생의 변곡점으로 느꼈던 것들이에요. 여러분들이 이런 팁들을 활용하면서 건강하게 벌크업 하시기 바라고, 다음에도 좀 더 양질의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건강히 잘 지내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Cause I don't wanna play your game. I had enough, I'm burning up so hot I just break your chains. You can never stop, it's building up inside of me.